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 성읍을 점령하고 칼로 성읍과 그 왕을 무찌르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으나 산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그는 여리고 성의 왕에게 한 것과 똑같이 막게다 성의 왕을 무찔렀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건너가서 립나와 싸웠다. 주님께서 립나도 그 왕과 함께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칼로 그 성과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찔러서 그 안에 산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의 왕에게 한 것과 같이 립나의 왕도 무찔렀다. 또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건너가서 진을 치고 전투를 벌였다. 주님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 이튿날 이스라엘은 그 성을 점령하였고 립나에서 한 것과 똑같이 칼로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찔렀다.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왔다. 여호수아는 그 왕과 그 백성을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때까지 무찔렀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건너가서 진을 치고 전투를 벌였다. 그들은 그날 그 성을 점령하고 칼로 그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찌르고 라기스에서 한 것과 똑같이 그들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쳐올라가서 그들과 맞서서 전투를 벌였다. 그들이 그 성을 점령하고 에글론에서와 똑같이 그 왕과 온 성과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칼로 무찔렀다. 그들은 그 성과 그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드빌로 올라와서 전투를 벌였다. 그는 그 성과 왕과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칼로 쳐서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으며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는 헤브론과 립나와 그 왕에게 한 것과 똑같이 드빌과 그 왕을 무찔렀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는 온 땅 곧 산간지방과 네겝지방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들의 모든 왕을 무찔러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으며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의 명을 따라 살아서 숨쉬는 것은 모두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또한 여호수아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 그리고 온 고센 땅뿐만 아니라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모두 무찔렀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 싸우셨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단번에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손에 넣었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길갈에 있는 진으로 돌아왔다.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보통 프로그램이 엉킨다라고 말하는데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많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럴 때면 먼저 프로그램을 종료했다가 다시 시작합니다. 그래도 안 되면 시스템을 재부팅하고, 그래도 안 되면 해당 프로그램을 삭제하고 다시 재설치를 합니다. 그런데 이 정도로 안 될 때에 하는 것은 시스템 자체를 포맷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런 절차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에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고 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노아의 홍수는 포맷에 해당합니다. 땅 위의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후에 새로운 포맷, 즉 홍수나 다른 심판으로 완전히 새로 시작하는 것은 다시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가나안의 백성들이 죄로 가득한 삶을 살았던 것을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새롭게 시작하려 하시는 모습은 마치 이전에 있던 프로그램을 제거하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는 과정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전 프로그램들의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오류가 나고 다시 엉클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가능하면 완전 제거를 통해서 예전 프로그램의 소스 조각 하나까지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많이 불편해하는 부분입니다. 성도들 중에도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고 설명해야 할지 난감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땅인 가나안 남부지방을 점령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게다, 림나, 라기스, 게셀, 에글론, 헤브론, 드빌에 이르는 가나안 남부에서의 전쟁을 마치고는 모든 주민을 진멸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 절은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것이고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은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고 당신은 스스로 군대 장관이 되셔서 직접 그들 앞에서 싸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심판받은 그들에게 죄로부터 돌이킬 사백 년의 시간을 주셨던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난 후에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을 결심한 라합의 가정과 또 기브온 족속을 심판하지 않고 살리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호흡이 있는 자를 진멸한 것은 사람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잔혹해 보이는 것도 사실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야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가나안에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모델을 세우려고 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백성의 삶과 문화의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의 삶에 영향받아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철저하게 가나안 사람들을 단죄하고 그들과의 교류를 단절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반복되는 범죄와 실패를 경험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였다 하면서도 완전히 돌이키지 못하고 옛 본성, 죄성과의 교류를 여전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육체의 문화, 육체의 기준과의 완전한 단절을 이루어가기 위해 다시 한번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드립니다.